판단이 are made 일까요? 수동태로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됐고 are이고요. 여기가 피피라는 수동태가 되었죠. 그들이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 판단이 빈칸에 의존할 때, 빈칸에 의존할 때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답을 알고 있으니까 전형성이라고 했는데 왜 전형성인지 좀 가서 보도록 할게요. 범주 판단이 전형성에 의존하지 않았었을 때 어떻게 범주 판단이 일어날까? 이 질문에 대한 하나의 접근법으로서 한 예시를 생각해 볼까? 네모를 한번 그려보자. 빨간색과 흰 줄이야. 여전히 레몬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당연하지? 그치? Yes, that it is. 당연할 거야. 그러면 이제 주입해 볼까? <clears throat> 설탕물을 레몬에 주입해 볼까? 그래서 그렇다면 그것은 달콤한 맛을 갖게 될 거야. 그래도 레몬인 거잖아. 단 레몬. 뭐 위에서 굳이 문법을 하나 설명하자면 여기 세 번째 줄에 that it is, 여기 is라는 비동사가 쓰인 이유는 요 앞에 비동사를 그대로 받은 거잖아. 그치? 음. 자, 이번에는 그렇다면 이번에는 좀 어처구니가 없어갖고 이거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서 레몬이를 트럭을 가지고서 한번 굴려볼까? 그럼 레몬이 어떻게 되죠? 완전히 평평해지겠다. 그치? So that 그 레몬이 평평해지는 거야. As 팬케이크처럼. have 플러스 피피가 이렇게 온 거지. have 플러스 피피. 우리가 이 시점에서 뭐를 깨달을 수 있을까? 너는 줄무늬가 있고 아까 줄을 그었다고 했지? 그 다음 인공적으로 단무, 단물을 넣었지? 그 다음 평평한 레몬을 가지게 되는 걸까? 뭐 세 가지 조건 다 집어넣지. 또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그냥 레몬 아닌 애를 얻게 되는 걸까? 걔는 레몬이 아니라고 할 수 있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받아들이게 될 거야. 이 과일을 레몬으로. 근데 뭐 어떤 레몬이라 그랬냐면 불쌍하면서 학대받은 음, 과일이라고 했어. 하지만 생각해보자. 이 판단이 무엇을 포함하고 있는지 포함하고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보자 라는 거죠. 우리가 레몬이라고 판단한 게 뭘 갖고 있느냐?
우리가 조치를 취했다. To make, 하기 위한 건데 이 물체를 어 뭐야, 이렇게 어려워 문장이. 아, 왜 어렵냐면 목적격 보어가 좀 이상해. 사역동사 여기까지가 목적어야. this object가. 그 다음 점점 더 멀어지게끔 원형에 답이 나와버렸지. 그치? 원형에서 멀어지게끔 만들고자 하는 조치를 취했고 그리고 달라지게끔 했어. 어떠한 구체적인 레몬과 우리가 이전까지 접했던 레몬하고는 다른 레몬을 우리가 만들었어. 하지만 하지만 이것이 seem to 당신의 신념을 그 물체가 레몬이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동격의 that이겠다. 요까지만 읽어도 될 것 같으니까 그만 읽을게. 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아무리 형태가 바뀌어도 우리는 레몬은 레몬이라고, 레몬이라고 한다. 원형, 즉 전형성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이다.